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투룸 복층형 구조를 한번 영상에 담아볼까 해요. 상무역, 운천역 있는 역세권 상무 모아 미래도 한번 복층 들어가 볼까요? 자, 왼쪽으로 보시면 신발장 거울문으로 해서 자, 구비되어 있어서 신발 넉넉히 넣으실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다른 여러 가지들 놓을 수 있는, 걸어둘 수 있는 그런 구조, 그 다음에 우산, 빗물 바지 이렇게 구성되어 있네요. 왼쪽으로 보시면 한 번 더 오른쪽이죠. 자, 이쪽에 한 번 더 수납 공간이 한 번 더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잘 쓰지 않는 거, 그리고 보관이 어, 잘 이렇게 수납 공간에 넣고 싶은 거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른쪽으로 가보니 오른쪽에가 방이 하나 있네요. 방이 있는데요. 요 뒤쪽 복도 쪽으로 창문이 있어서 앞에 문과 뒷문에 통풍, 양방 통풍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에 방에가요, 뭐가 있냐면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두구두구. 자, 투룸이라서 드레스룸 넉넉하게 작은 방에도 이렇게 들어와 있네요. 자, 이 정도의 드레스룸이면 우리 보통 아파트 스물다섯 평형, 삼십사 평형 그 정도의 드레스룸처럼 굉장히 크게 잘 빼놨네요. 자, 입구에서 들어오시면은 왼쪽 편으로 화장실, 욕실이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서 화장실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샤워부스 별도로 건식, 습식 하실 수 있도록 높낮이가 되어 있어서 물이 밖으로 튀어나오지 않는 샤워부스에서는 습식, 그리고 밖에 나오면은 건식으로 사용 이용 깔끔하게 하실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쪽에가 우리 임차인 또는 여기 거주하신 분이 사용하시기 좋도록 이렇게 드라이기 꽂고 전선 바로 꽂을 수 있도록 수납 공간 이렇게 구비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슬라이딩 도어로 유리 양쪽으로 밀면서 가볍게 사용할 수 있도록 수건 뭐든지 보관할 수 있는 또 수납 공간이 있네요. 자, 이제는 주방으로 한번 오겠습니다. 주방에 보시면 투룸이라서 주방이 한결 조금 더 넓게 빠졌다라는 그 정도 느낌? 아주 크진 않아요.
하지만 사용 이용하시기에는 굉장히 편리하게 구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기역자형으로 주방이 들어가 있고요. 이쪽 가운데 식탁 겸 식, 아일랜드 식탁 이렇게 구조가 들어가 있어서 편하게 여기서 업무 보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식탁으로 이용하셔도 될 것 같고, 만약에 사무실로 쓰신다면은 손님 접대하는 상담하는 그런 탁자로 이용 활용하셔도 되겠습니다. 역시나 왼쪽에 보시면 여기는 빌트인 냉장, 냉동이고요. 그리고 옆으로 전자레인지 놓으실 수 있도록 코드가 속에 들어가 있어요. 보이시나요? 왼쪽에. 그리고 밑에 쪽에는 밥통이나 뭐 기타 사용하시기 좋은 거 넣으시면 될 것 같고, 아래쪽에 수납 공간도 있고 이쪽에 또 수납 공간. 자, 계단 밑으로 또 수납 공간이 줄줄 들어가 있죠. 그래서 수납 공간은 넉넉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위쪽에 또 다시 복층이 있죠. 복층 또한 이렇게 구성이 돼 있어서 여기 복층에는 잠깐 잠깐 쉬는 공간 또는 어, 여기서 어, 주거로 하신다면은 침대 매트리스만 놓고 여기에 주무시고요. 저 안쪽에 보시면 그쪽에는 내가 잘 쓰지 않는 옷, 어쩌다 한 번씩 입는 옷 같은 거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아래쪽에가 충분히 드레스룸이 충분하거든요. 그래서 저 이쪽 수납 공간은 여러분들이 쓰기 좋은, 쓰기에 잘 쓰지 않는 그런 물건들, 그런 물건들 어, 정리해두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안방으로 들어왔어요. 안방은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니나 그래도 사용 이용하시기에는 넉넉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남향이라서요. 바로 앞쪽에가 운천 저수지 보이나요? 여기가 굉장히 연꽃이 이뻐요. 어, 연꽃이 한겨울 빼고 계속 피죠? 연꽃이 오늘 또 가보니 피고 지고 피고 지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산책을 많이 하신답니다. 뷰는 이 정도로까지 쭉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상무 모아 미래도는 이 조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남향은 조망이 이렇답니다 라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안방의 구조에 대해서 더 한 번 더 자세히 설명을 조금 더 할게요. 자, 안방 또한 이렇게 드레스룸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넉넉한 드레스룸이 양쪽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물건을 어, 보관을 한다든지 아니면 짐이 많다든지 옷이 많다든지 하셨던 분들, 그런 분들에게 굉장히 적합하고요. 신혼부부가 살기에도 굉장히 적합하다라고 저는 추천 한번 드리고 싶어요. 여기 드레스룸 때문에 얼마든지 신혼부부가 사실 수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네요. 자, 여러분 오늘 어떠셨나요? 복층형 조금 마음에 드시나요?
복층형 마음에 드시면은 지금 빨리빨리 오셔서 분양 받으셔야 돼요. 이 물건이 많이 있는 게 아니라 올해 작년 말부터 입주하실 때 입주하실 세대들이 등기를 못 하시고 포기하신 세대들이 좀 있어요. 많이 있는 게 아니라 어, 몇 개 정도밖에 안 남았다는 거죠. 그나마 제가 찍을 수 있는 호실에 들어와서 찍을 수 있다는 게 굉장히 감사해요. 여러분께 이런 좋은 정보를 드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복층형 구조 몇 개 남아있지 않지만 여러분 하루라도 조금 빨리 서두르신다면은 바로 분양 가능하세요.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희가 이거 어, 입주의 물건이기 때문에 조금 여러분들에게 혜택이 조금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혜택 금액이 조금 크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조심스럽게 말씀드리면서 즐겁고 신나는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